안녕하세요, 대표님.
아유, 예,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이죠, 대표님.
그러게요. 우리가 알고 지낸 지가 굉장히 오래됐는데, 그렇죠.
한 십 년 됐는데 우리나라의 최초죠. 멀티샵 컨셉을 가지고 천안, 우리나라에서 딱 심장부에 이제 위치한 그런 위치를 가지고 카라반 및 캠핑카 판매점을 오픈하셨다고 얘기 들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천안하면 이제 옛날부터 천안 삼거리가 유명하잖아요.
사통팔달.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 상호도 동서남북을 지었는데, <laughs> 네, 동서남북 사방팔방 어디에서든지 접근성이 좋은 그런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 음. 네네. 아, 그래요? 제가 여쭤보려고 했는데 말씀해 주셨네.
네.
<laughs> 자, 근데 와보니까 멀티샵 그 컨셉대로 엄청나게 많아요, 모델이.
네, 다양합니다.
<laughs> 진짜 많더라고요.
네, 아마 전국에 다녀보셔도 어, 이 정도 다양한 모델을 한 군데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많지 않을 거예요.
그렇죠.
네.
베일리, 그 다음에 뭐, 저기 비스너, 하이머, 에어스트림, 뭐 없는 게 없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아, 하여튼 기대가 됩니다.
네.
대표님 오늘 한번 짱 멋지게 동서남북 캠핑카 소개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러시죠.
네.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예.
네.
요즘 좀처럼 바쁜 세상이에요. 근데 한 군데에 오셔서 여러 가지 회사의 모델을 볼 수 있다는 게 고객들에겐 굉장히 편리한 그런 정보 취득이 될 겁니다.
네, 네. 편하죠. 그죠. 가격만 또 더 좋으면 진짜 안성맞춤이죠.
그렇죠. 네네.
한번 여기 지금 이제 이게 쇼장, 전시장이잖아요.
네네.
여기는. 요거 이제 전시되어 있는 모델 한번.
베일리 제품은 어, 영국에서 온 제품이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기, 그, 기, 그동안 이제 국내 시장에도 많이 알려진 제품이죠.
네.
어, 그동안 이제 본바겐 코리아라고 하는 데서 취급하던 모델인데, 어, 요번에 이제 제가 같이 통합해서 운영하게 됐고요.
맞습니다. 아, 그래요?
어, 요 모델은 지금 베일리 피닉스 사, 사이공이라고 하는 모델인데, 네, 사백 급이죠.
사백 급이네요.
어, 승용차로도 견인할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컴팩트하게. 그 바인스버그 우리 사백십이나 삼백구십 모델, 네, 같은 급이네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어, 그런 어떤 승용차를 필히 사용해야 되는 그런 고객분들은 아마 이 모델을 제일 선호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가벼우니까 일단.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있는 모델이,
네. 어, 요거는 이제 사이공에 비해서 좀 사이즈가 커진 그런 모델이고요.
네.
모델명은 피닉스 육사공이라고 하는 모델인데, 네, 요거는 이제 사 인 내지 오 인까지도 취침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의 카라반이 되겠습니다.
육사공, 아, 육백 급이네요, 얘는. 음, 네. 네.
비스너사에서 수입해오는 모델인데요.
비스너네요, 비스너.
네네. 요게 이제 프리미어 라이프라는 모델이고 사이즈는 사삼공 사이즈입니다.
네. 음, 같은 우리 저쪽, 네, 사백 급 같은 모델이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요거는, 어, 어린아이 둘에 어른 둘.
한 가족.
그렇죠. 요즘 이제 표준 가족이 사용하기 딱 좋은 그런 엔트리급 모델입니다.
<laughs> 네.
네.
그 옆에는 또 이제 같은 모델인데,
네, 같은 회사의 비스너 모델인데요. 이건 프리미어 라이프, 어, 오이일 티디라고 하는 모델인데, 요거는 오백 급인데 육 인까지 지침이 가능한 게 장점이에요.
네. 아유.
그리고 폭이 요 두 모델 다 이백십 사이즈예요.
아, 너비가.
폭이. 그래서 어, 차로 견인했을 때 이 사이드 미러로 측면을 보기에 굉장히 편리한 그런 게 장점입니다.
아, 네, 네, 네.
네. 요거는 이제 독일에서 온 에리바 브랜드인데요.
아, 이거 유명하죠?
그렇죠.
예.
하이머 에리바라고 보통 부르죠.
그렇죠.
요건 이제 에리바 리빙 오육오 사이즈 모델입니다.
아, 진짜 퀄리티 좋죠.
그렇죠. 이 모델의 특징은 내장이 정말 아주 럭셔리하게 잘 꾸며져 있어요.
맞아요. 예.
그래서 독일 카라반들의 특징이 안에 인테리어를 굉장히 아주 탄탄하게 짱짱하게 이제 만드는 게 특징이죠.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요것도 한 오 인에서 육 인까지 쓸 수 있는 그런 카라반이 되겠습니다. 스위프트사에서 가져온 모델인데요.
그렇죠.
스위프트의 스프라이트 메이저 식스라고 하는 모델이에요. 요것도 다인승 가족이 쓰기에 좋은 모델입니다. 육 인에서 뭐 좀 타이트하게 자면 칠 인까지도 쓸 수 있는 그런 모델이죠.
아, 맞아요.
그리고 네, 그렇죠.
거실 공간이 진짜 매력적이잖아요. 얘는.
예, 영국차의 특징은 개방감이 아주 뛰어난 게 가장 또 특징이고.
그렇죠. 전면 이 개방감 넘치는 루프라인에 있는 창, 파노라마 창하고 같이.
네네, 맞습니다. 네네. 그렇죠.
예. 또 옆에는 저기 해머도 있고.
아, 요건 이제, 어, 고객분들이 오시면 아이들도 같이 오거든요. 그럼 이제 아이들이 심심해 하거든요.
맞아요.
그러면서 <laughs> 아이들이 이렇게 그냥 해먹도 한번 타볼 수 있게 하고, 또 앉아서 휴식도 하고, 뭐 동영상도 볼 수 있게 이렇게 이제 배치를 해놨습니다.
네. 네. 그렇죠. 아유, 깔끔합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저희 사무를 보는 사무실 공간이고, 저쪽은 이제 우리 유저분들이 주말에 많이들 오시거든요.
네. 네, 네.
그럼 유저분들이나 아니면 에이에스 받으러 오신 분들이 이제 쉴 수 있는 휴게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아. 음, 음. 아, 별도 다 이렇게 또 만들어 놓으셨네요.
네네, 네.
아유, 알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우리가 정비하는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그러시죠.
옆으로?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네.
여기 있는 제품들은 참고로 이제 우리 유저분들이, 어, 소모품으로서 사용되는 그런 이제 제품들인데, 예, 제가 이제 뭐 다는 구비 못 해놨고 주로 많이 쓰는 제품들 위주로 구비를 해놨습니다.
부품들. 예. 네네. 아, 재고를 갖고 가시는 거잖아요. 이렇게.
네네. 요게 이제 정비실이 되겠습니다.
아, 이게 정비실이네요.
네네.
지금 이제 정비를 하러 들어온 차모, 차인 거 봐요?
아, 요건 이제 출고 준비하고 있는 차입니다.
아, 출고 준비.
예. 이제 옵션 작업하려고 지금 들어와 있는 차.
아, E클래스 좋은 모델이죠.
예.
이것도 진짜.
네네. 네.
아, 이거 지금 대표님 계신 자리는 이게 리프트 같은데.
아, 요거 이제 그 카라반이나 모터홈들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육천육백 킬로미터까지, 예, 들어 올릴 수 있는.
아유, 거의 한 칠 톤까지 올릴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리프트를 사용하면 정비하기에 굉장히 용이하고 편리합니다.
아, 네. 깔끔하네요, 진짜. 밖에 굉장히 모델들이 많이 서 있더라고요.
네, 이거 다 우리 유저분들 이제 카라반이고, 또 제가 팔려고 갖고 있는 재고 모델들도 있고, 중고 카라반도 여러 대 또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아, 그 한번 밖에 나가서 한번 좀, 예, 보여주시죠.
네, 한번 나가보시죠. 예.
아, 요게 라커빌리.
네,
예, 한정판으로 에디션으로 나온 모델인데, 예, 요게 이제 빨간색 underbody가 있고 파란색 underbody가 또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네. 네, 네. 요것도 이제 우리 유저분이 이제 저한테 출고 받으신 분인데, 천안 분이신데, 음, 저기 중고로 매물로 지금 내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네. 아, 그래요?
요건 이제 베일리 사이공 시리즈 그 재고 판매할 물건들이고요.
예. 네네네. 오면 바로 구매할 수 있겠다는 얘기네요.
아, 그러면 예, 바로 살 수 있고.
아, 좋으네요.
요거는 이제 카라투 삼구공, 요것도 중고 매물로 들어와 있는 겁니다.
아, 그래요? 바인스버거.
예, 예, 요것도 어, 며칠 전에 갖다 놓고 가셨어요.
아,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판매된 모델입니다, 이게.
그렇죠. 국민 카라반이죠, 거의.
국민 카라반이죠, 진짜.
예, 예, 예.
예.
고객분들 보관해드리고 있는 차고요.
아, 그래요?
이쪽, 이쪽 라인은 쭉 저 에어스트림까지.
음, 합의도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네, 합의도 있고요.
아, 진짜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뭐, 여기 다양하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뭐 보고 싶으면 보실 수도 있는 사이즈, 저기 모델들이니까, 예, 보시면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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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와서 우리 고객분들 하지만 와서 이런 걸 보고, 아, 나 이거 좋은데요?
예.
뭐 이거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언제든지 구매해서 대행해 주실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
아,
이제 이쪽으로 조금, 요쪽은 이제 에이에스 들어온 차하고 저쪽 코너 쪽으로는 이제 중고차들이고.
네, 네. 아, 중고 매물.
네네.
아, 저 teardrop 저거 뭐죠? 우리, 아, 탭, 탭 모델.
아, 이제 탭. 예. 네.
아, 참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탭 모델.
예, 저것도 중고 매물로 나와 있는 겁니다.
아, 그래요?
네.
저것도 연인, 뭐 부부 사이 두 사람 쓰기에는 굉장히 좋은 모델이잖아요.
그렇죠. 네, 딱 좋죠, 둘이 쓰기. 예.
네, 정말 둘이, 둘이 쓰기 좋은 모델이고, 그 다음에 저기 보니까 저 바인스버그, 아니, 위네바고, 위네바고 모터홈도 있어요.
네. 예, 위네바고. 예, 모톰. 네네.
그것도 판매를 하세요?
그, 지금 당장은 좀 브레이크 걸려 있는 상태인데요.
네.
앞으로는 이제 계속 또 try 할 모델입니다.
아, 그래요?
네.
위네바고. 아, 하여튼 이렇게 우리 동서남북캠핑카 우리 최도진 대표님이신데요. 자기가 원하는 예산, 그 다음에 사용하는 인원, 그리고 나는 어떻게 사용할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목적, 이런 거 말씀해 주시면 굉장히 다양한 그런 그 아이템으로 설명을 잘 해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렇죠. 네. 네, 네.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네, 다음 시간에 또 한번 찾아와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베일리에서 나온.